안녕하세요. 기도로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살아갈 힘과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관찰, 해석, 적용의 단계로 묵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내용을 파악하고 몇 가지 도구를 이용하여 핵심 메시지를 찾아내고 그리고 몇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하면서 적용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염소와 황소의 피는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는 정도였다면 그리스도의 피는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 본성을 바꾸는 온전한 피조물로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는 효력을 지니는 제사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새 언약과 첫 언약을 비교하고 있었는데 이 15절에서는 공통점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언약과 새 언약은 서로 전혀 상관없는 것이 아니다. 첫 언약 때의 죄를 속량하기 위하여 죽음이 요구되어진다. 예수의 죽음은 속량하기 위한 죽음이지 그 자신의 죄로 인한 죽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유대인들에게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중보자이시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거짓 선지자로서의 죽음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한 우리의 구원자로서의 합당한 죽음을 죽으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예수의 죽음은 첫 언약의 논리와 궤를 같이하는 죽음이다. 첫 언약도 피의 희생제사가 필요했듯이 새 언약도 피의 희생제사로 말미암아 성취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새 언약의 중보자 죽음이 필요했다라고 설명합니다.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첫 언약과 새 언약은 제사장 면에서 다르지요. 레위 계열의 제사장이 첫 언약과 관련된 제사장이었다면 예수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시고요. 동물로 제사를 땅의 성소에서 반복적으로 드렸다면 새 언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제물로 하여 하늘 성소에 온전한 성소에 단번에 들어감을 얻을 만한 영원한 온전한, 그래서 다시 반복할 필요 없는 제사를 드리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첫 언약이든 새 언약이든 제사 방법은 죽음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매일 성경 해설 15절 부분을 발췌한 것인데요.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를 첫 언약의 형벌에서 새 언약의 복으로 옮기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우리는 죄를 지음으로 파기한 첫 언약의 저주에서 벗어났으며 새 언약에 참여해서 새 언약에 약속된 영원한 복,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이루시는 분, 죽어야 하는 그 필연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하나님은 공의를 이루시는 분이구나 생각을 해보았고요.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예수를 믿어라. 예수를 의지하여라. 완전한 사랑을 받은 자여 주님을 떠나지 말라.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라. 정리해 보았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히브리서 전체의 배경이 회심한 유대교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배교의 유혹을 받는다라는 것이고요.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예수의 죽음은 우리를 속량하기 위한 필연적인 죽음이셨다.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이야기이겠고요. 적용자의 상황은 배교까지는 아니어도 얼마나 많은 유혹에 시달리고 있는가 돌아보았고요. 새 언약의 논리대로 새로운 피조물답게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얻은 사람답게 살아내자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예수 자신의 죄로 인한 죽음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한 완전한 제사로서의 죽음인 것을 하나님 다시금 기억하게 하사 죄를 미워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시대에 만연한 여러 유혹들 앞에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완전한 구원을 받은 자답게 새로운 피조물답게 이겨내며 돌아서지 않으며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오늘 하루와 우리의 일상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